태극기와 유에이이 국기가 나란히 걸린 도로에 아크 부대원이 도열했습니다. 모하메드 유에이이 대통령의 차량이 지나가자 취타대 등 전통 의장대 백여 명이 호위합니다. 용산 대통령실 상공에는 블랙이글스의 축하 곡예 비행이 펼쳐지고 양국 국기를 든 어린이들은 윤석열 대통령과 모하메드 대통령을 박수로 맞이합니다. 우리나라를 처음으로 국빈 방문하는 유에이이 대통령에 대한 공식 환영식이 열렸습니다. 중동 국가 중 유일한 특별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맺는 유에이이 정상에 대해 최고의 예우로 환대한 겁니다. 특히 일정마다 모하메드 대통령의 딸 마리암 대통령실 국책사업 부의장이 자리를 함께해 의미를 더했습니다. 모하메드 대통령과 마리암 부의장이 해외 일정에 동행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.
유에이이 대통령이 각종 비공식 면담 그리고 친교 일정에 영예를 동반하면서 유에이이 측이 우리 대한민국 방문에 부여하는 특별한 의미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
극진한 환대는 전날부터 이어졌습니다. 우리나라 방공식별구역에 진입한 모하메드 대통령 전용기에 우리 공군의 에프 십오 케이 전투기 네 대가 호위 비행을 펼쳤습니다. 윤 대통령은 모하메드 대통령과 창덕궁 후원을 방문해 함께 산책을 하고 전통 공연을 관람했습니다. 전통 공연은 새를 좋아하는 유에이이 문화와 관습을 존중하는 의미에서 준비됐다고 대통령실은 소개했습니다. 환영 만찬에서도 두 정상은 예정된 시간을 훌쩍 넘겨 화기애애한 시간을 함께했습니다. 대통령실은 모하메드 대통령이 윤 대통령 부부의 이 같은 환대에 감사의 뜻을 전했다고 밝혔습니다. 케이티비 최영은입니다.